We are being reinforced with a dreadnought.
근데 이 번 포 일 번이 잘해주겠지? 일 번이 드라이버가 이 번 포의 사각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걸 모르고 있으면 한 번씩 진짜 엄청 트롤링 할 때가 있어요. 일 번 포는 각이 나오는데 이 번 포 각이 안 나오게 계속 있어버리면은 화력이 반토막 나니까. 쏘고 정찰. 나이스. 다시 또 쏘고 정찰. 다시 한번 또 쏘고 정찰해요. 포탄이 닿을 때쯤에서 오른쪽 눌러서 캔슬하고 또 쏘고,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. 여기도 한번 쏴주고. 이쪽 언덕은 생각보다 각이 잘 안 나올 것 같긴 해요. A가 좀 참호 지형 쪽이 확실히 편합니다. 베히모스는 맵, 어, 미니맵 더 확대를 하고 싶긴 한데 이게 그래서 범이 작아서 잘 안 보여요. 음, 범이 작아서 이게 적인지 뭔지 잘 구분이 안 갈 때가 있습니다.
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.
그리고 백육십, 삼백오십 라플로 바뀌었죠 또. 케이프가 베히모스를 주기 힘들어요. 해안포가 있잖아. 해안포 좀 사거리 멀리 있으면 맞추기 힘들어가지고 케이프에서 베히모스가 죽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. 근데 킬을 해도 메딕들이 막 살리니까 죽인 것 중에 둘 중 하나는 부활받고 다시 부활받고 살아난다 생각하세요. 무슨 개미 때요? 좀 그런 느낌 있죠. 그래가지고 나이스. 대공포 무력화 시켜주고요. 이 언덕 쪽에 있는 거 뿌려주고 막 나이스. 그래서 베히모스 드레드노트가 케이프에서 정말 시간당 킬이 잘 나와요. 거의 분당 킬 한 사에서 오 정도로 뽑는 것도 가능할 정도로 엄청 잘 나옵니다. 벌써 사십육 킬이죠.
계속 뿌려요. 당하는 입장에서는, 아 그렇죠. 당하는 입장에서는 뭉쳐있는 게 진짜 무서울 정도예요. 합법 똥싸기. 근데 베히모스가 이렇게 해준 게 맞긴 하니까. 그래서 베히모스 지금 삼 번, 사 번 있죠. 대공포 자리는 내리면 돼요, 그냥. 왜냐면은 베히모스를 견제하러 올 독특한 뭐 보트 이런 게 없잖아요. 여기 비행기 안 나오고. 삼 번, 사 번 내려서 거점 들어가면 됩니다. 베히모스도 좋은 자리만 좋고 나머지 자리들이 좀 뭔가 좀 홀대받는 느낌이 있긴 해요. 예.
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. Clear the sector from enemy presence.
이제 비행기 나오고. 근데 날틀이 생각보다 베히모스 견제를 안 해. 왜냐면은 거점 올라오는 보병들 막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정신이 없거든. 아 잠깐만, 뿌리 브라보 몇 명? 베히모스 완전 가까이. 어 진짜 급할 때는 그런 것도 필요하긴 해요. 그럼 베히모스가 금방 죽을 거라는 거는 좀 감수하긴 해야 됩니다.
The final objective is within our reach.
근데 베히모스가 어그로 끌어서 끌었다. 그러면 의미가 있어요. 생각보다 A것은 멀어가지고 높이 있어가지고 좀 사거리가 안 닿거든 이게. 어, 베히모스 돌격합니다. 태양 가까이 가야지 사각이 나와요. 브라보 먹을 것 같죠? 위에 뿌려주고. 나이스. 대박. 그 위에 뿌려주고. A가 저 위쪽에 spawn point죠? 뭉치죠? 포격이 잘 들어가죠. 와. 어, 한 번 더! 한 번 더! A가 좀 좁잖아. 뭉쳐있잖아. 들어가면 진짜 아프게 들어간다고. 그래서 이게 한 포죠. 물론 실제 한 포보다는 좀 이력이 많이 약화돼 있다 이건 맞는데, 그래도 배틀필드 원에서는 정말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. 잘 터진다. 오, 벌써 육십오 킬이죠?
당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베히모스가 너무 얄미울 겁니다. 어쩌면 들어가려고 하면은 포가 퐁 그리고 뻥 이런 거지. 아, 밀렸어요. 한방 뒤는 베히모스 중에 제일 세죠.
A victory of splendid gallantry.
아니면 에어십인가?
You landed in a hostile country with formidable defenses and proved yourselves worthy.
에어십의 몸통 박치기. 아, 에어십의 몸통 박치기는 인정해야죠.
Let us now advance upon Achi Baba.
When I live your dream, we know that dream never come true. Even if it doesn't mean anything, don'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. It's so painful. I was a child.